사소한 구별법. 저자 김은정은 대학과 대학원에서 동양화를 전공했어요. 어릴 때부터 책 읽기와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고, 어, 그래서 그림, 책에 그림 그리는 어른이 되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은 과학에 관심이 많은 여덟 살 친구부터 어, 일반적으로는 아홉 살 정도의 친구들이 읽으면 좋겠어요. 어려운 생물학 용어가 조금씩 있어요. 두 대상을 비교한 것 열일곱 개와 궁금한 점 세 개로 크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유사점이 많아 사람들이 헷갈려한 비교 대상을 선정했고요. 그 비교 대상의 차이를 살피고 있습니다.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분명한 기준도 제시해 주었어요. 그리고 비교하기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은 그림이에요. 두 대상을 대조시켜 세밀하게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어요. 한눈에 차이가 들어올 수 있도록요. 그 외에 여러 가지 어, 지식을 알려주고 있어요. 서식지, 모습, 무게, 먹이, 성장 과정들. 하지만 너무 많아서 그게 다소 부담스럽습니다. 어린이들이 책을 읽으면서 모르는, 모르는 어휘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어, 일일이 사전을 찾거나 어른들이 알려주기보다는 앞뒤 맥락을 통해서 추론을 함으로써 뜻을 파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 과시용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초식동물인 고라니는 먹이를 먹을 때 송곳니가 필요하지 않아요. 암컷에게 과시용으로 쓰여요. 라는 문장을 통해서 아, 과시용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구나 아이들이 추리할 수 있게 되고 낱말을 익히게 될 수 있어요. 이 책은 비교하기라는 좋은 생각하는 방법을 어, 배울 수 있게 해주는데요. 비교 대상이 있었을 때 그 둘이 같이 있지 않아도 어떻게 차이를 알 수 있는지 기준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. 저 그림에 주황색 어, 말풍선 안에 있는 게 사실은 그 기준이에요. 그리고 어, 이 외의 차이도 살펴보는 것도 좋고요. 그리고 과학책이기 때문에 책을 열면 어디서든 인과관계를 찾아낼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찾아놓으면 아이들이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도롱뇽은 활동적이지 않아서 적은 양의 먹이로도 충분해요. 와 같은 것들을요.